구독자가 4,000명 넘었다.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. 맙소사. 와, 4만 명을 돌파했습니다. 이거 실화야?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10만 구독을 돌파하고 또 여기까지 오게. 안녕하세요, 양킹입니다. 오늘은 <laughs> 여러분 10만 구독 기념으로 Q&A를 요청드리겠습니다. 아래 댓글창에 그동안 제 영상을 봐오시면서 혹은 최근에 제 영상을 접하시면서 궁금하셨던 점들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주로 다루고 있는 영어 혹은 미드 쉐도잉에 관련된 질문도 괜찮고요. 아니면 영상을 쭉 보시면서 저 양킹이랑 사람에 대한 개인적인 질문도 괜찮습니다. 그냥 아무 말이라도 툭 일단 댓글 남겨주세요. 미드 한 편을 어느 정도까지 대본을 암기하는 단어는 어떻게, 문법은 직업이 뭐 몇 살이에요? 제가 제 개인적인 거를 모든 거를 다 오픈할 수는 없겠지만 제가 답변 드리는 게 도움 되겠다 싶은 것들은 최대한 답변 드리겠습니다. 제가 스타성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엄청 유머러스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또 엄청 전문성이 강한 그런 캐릭터도 아니잖아요. 그런 채널이 사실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진짜 구독자님들 소통을 많이 하고 구독자님들과 공감대를 많이 형성하면서 말 그대로 진짜 <laughs> 온전히 감사함으로 여기까지 왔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매번 저 막 볼 때마다 놀래요. 저도 내 채널이 이렇게 컸어? 그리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봐주셨어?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게 뭘까를 그런 고민을 좀 많이 해봤어요. 내 채널은 왜 성장했지? 내 채널 왜 보셨지? 정답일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고 <laughs> 반반일 수도 있지만 제가 내린 제 나름의 답은 제 영상을 보면서 아, 이 친구 영상 보면 나도 뭔가 좀 하고 싶다, 좀 변화하고 싶다, 뭐 얘도 하는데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다. 거창하게 말하면 동기부여가 될 수 있겠죠. 뭐 그럴 만한 위인은 못 되지만, 그래서 제 채널도 계속 한 곳에 정체돼 있기보다는 조금 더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. 이게 비단 영어적인 측면뿐만 아니고 저의 영상도 예전부터 <laughs> 봐오신 분들 알겠지만 제 옛날 영상과 지금 영상을 보면 상당히 많이 발전돼 있습니다. <laughs> 유튜버 같지 않냐? <laughs> 뭐 요즘 나쁘지 않지 뭐. 해보자 덕규야. 파이팅! 안녕하세요. 저는 이 정도로만 받아들였으면 초반 정착하실 때 또랩 수준을 이런 정도의 관점에서 진짜 우리 부디 깔끔하게 머리도. 근데 제가 특히나 약한 부분이 보여지는 거, 디자인적인 부분이 제가 완전 좀 센스가 없어요. 근데 그 센스가 없다고 해서 그거를 가만히 방치해두기보다는 또 이제 10만 구독도 너무 돌파했고 많은 분들이 봐주시는 거에 걸맞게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고 싶습니다. 그래서 제가 선택한 건 지금 디자이너분과 연락을 하면서 협업을 하고 있어요.
아, 대박이다.
느낌을 좀 주고 싶은 거예요.
그것도 괜찮은데?
더 양킹스러운 느낌이 드는 거죠. 저
성형외과 상담 실장님이신가요?
코 좀 높이고 <laughs> 얘로 안 해요.
작업이 저에게도 굉장히 좀 의미가 있는 게 다른 분야에서 디자인을 하신 분인데 심지어 어린 친구예요. 어린 친구고 말 그대로 저는 그 친구의 가능성을 어떻게 하다 보게 돼가지고 우연히 이제 아름아름 알게 돼서 연락을 했죠. 그래서 너의 이런 가능성을 좀 같이 한번 발전해보자. 열정페이 주겠다 이런 거 아니고요. 디자인적 요소도 유튜버로서의 역량도 같이 성장해가는 것들을 또 담아내면 보시는 분들도 단순히 제 디자인을 보면서 그냥 예쁘다 정도가 아니고 아, 이 친구들 이렇게 계속 변화하고 발전해 나가는구나 하는 에너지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좀 약간 오바시러운 <laughs> 생각을 하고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사실 제가 유튜브를 처음 이제 시작하고 영상 업로드 할 때까지만 해도 제 상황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. 좀 많이 안 좋았죠. 제 인생을 통틀어서 봤을 때도. 소위 저는 뭐 나름의 우여곡절은 있었겠지만 20살 후반 정도는 꽤 괜찮은 삶의 궤도에 올랐었습니다. 제 개인적으로 만족할 만한. 근데 막상 그 삶에 들어가서 좀 지내보니 이게 좀 아니었던 거죠. 그래서 제가 했던 게 YOLO였습니다. YOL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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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You only live once. 인생 한 번뿐이다. 가자! 뭐 이런 거였는데 그때 대한민국에서 욜로 붐이 불기 살짝 전이었어요. 그러니까 조금 이른 욜로였고 결론은 욜로 하다가 골로 <laughs> 골로 갔습니다. <laughs> 그 욜로에서 골로 간 그 피해 사례라고 할까? 그 데미지를 지금 회복하고 수습하는 기간이 생각보다 많이 길어지고 거기에 굉장히 힘들었던 시기쯤에 또 유튜브를 했었어요. 근데 또 아이러니한 건 그 욜로했던 경험들이 있었기 때문에 또 골로 가서 이 유튜브를 시작할 수 있게 됐어요. 참 인생지사 새용지마라고 한때 욜로를 예찬하기도 했고 욜로하다 골로 간다고 엄청 비난을 한 여론도 되게 많았어요. 근데 뭐 이러나 저러나 결국 세상의 선택지는 다양하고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지는 건 결국 자기 자신이라고 생각합니다. 뭐 그런 의미에서 정말 매번 감사하고요. 또 앞으로 해나갈 것들이 더 많기 때문에 뭐 그런 것과 관련해서도 드릴 말씀이 앞으로도 많으니 더 영상을 자주 올리는 양킹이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가장 중요한 건요, 지금 이 영상은 이후 만들 큐앤에이 영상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피드백을 받고 질문을 받는 영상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댓글 다 남겨주세요. 뭐 욕해도 좋아요. 악플도 좋고요. <laughs> 일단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9월 달에는 조금 더 화이팅하고 힘찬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!